아이 씨발 왜 그래?
밥 때문에 싸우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밥 때문에 싸우는구만.
어, 지금 어디에 있어요?
어딘가에 있겠죠?
어,
영역 싸움. 야옹? 어디 갔니? 영역 싸움 하는 거네?
어.
좋아?
예.
얘, 얘네들 벌써 개 냄새를 맡아요.
예. 착한 애라고.
그러니까요. 완전 인기맨이야.
예, 인기맨이에요. 아주 저 할머니들 아주, 아주 인기예요.
뭐 고양이 새끼들이 자는 흔적 봐. 아, 이제 이놈 새끼들. 이러다 시- 발동 걸면 그냥 어? 놀라 아주 다칠라고. 봐봐. 고양이 눈 자국 봐. 아, 이 새끼들이. 회사에 도착한 후에 밝은 데에서 본네트를 열고 재확인하겠습니다. 아이고, 겨울 되니까 차들 세울 데가 없어 아주 아무 데나 밖에 아, 정박을 해놨구만.
제가 왜 시동 걸기 전에 본넷을 치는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기가 막히구만. 뚜껑을 열어보니 보시다시피 고양이가 잠을 잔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아파트 지하 주차장이 심각합니다.
오줌을 범벅이 나놨네, 이놈 새끼들.
겨울철에 고양이들이 추워서 엔진룸에 들어가 수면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놈 야옹 이놈 새끼들. 아우,
스크래치는 기본이고 제네레이터 발전기에 벨트에 감겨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고 배선 합선으로 화재 위험성도 큽니다.
완전히 그냥 여기 오물장이야 뭐야 이거 이거. 어?
시동 걸기 전에 본넷을 퉁퉁 쳐주시면 도망가니 참고하세요.
연김에 배터리
끝까지 책임도 못 지고 버리고 갈 바엔 처음부터 키우지를 말 것을 거기다 중성화수술도 안 해놓아 길고양이들끼리 짝짓기를 하여 번식률이 증가하며 개체수가 많이 늘어나 위생적으로나 환경적으로 피해가 클 것으로 생각합니다.
농도도 한번 측정할 겸 살펴봅니다. 엔진오일 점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직 경계 안 됐어요.
끝으로 길고양이들한테 사료를 주지 말고 독립성을 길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우, 털이 이게 고사히 막 묻어있네.
아니면 따로 밥 주는 장소를 한 곳에 마련하면 어떨런지 대책을 마련할 것을 권장합니다.
털들이 막 난리나 난리야. 팬벨트 장력, 팬벨트 장력, 어, 팽팽함, 파워오일, 파워오일.
이상입니다.
아유, 워셔액이 별로 없네. 워셔액 보충해야 되겠구만. 부동액 점검하겠습니다. 부동액.
아, 부동의 만땅입니다. 색깔도 아주 좋습니다. 내년 하반기에 갈면 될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 오일이 어떤가 보자. 양호. 안녕. 감사합니다. 사랑해서 감사합니다.